작년 구월 쌍둥이 언니에게 한 통의 갑작스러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뭐죠?
막 일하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
어?
실종자 가족지원센터에서 보내온 한 장의 사진.
딱 봤는데 너무 놀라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서 그냥 멈추고 그냥 줄줄줄줄 우, 우, 울기만 했어요.
왜, 왜?
대체 어떤 사진이었던 걸까요?
어, 좋은 소식이면 좋겠는데. 오! 오!
닮았다.
사진 속 주인공의 이름은 데니스 맥카티, 한국 이름 윤상혜.
아, 똑같이 생겼네.
아, 해외로 입양되셨었네요. 어, 똑같아요. 똑같네요.
닮았어.
바로 상희 씨의 쌍둥이 동생이었습니다.
와.
언니가 곧바로 동생에게 메일을 보내자 상혜 씨 역시 무척 반가워했답니다.
아.
서로 언어를 바꿔서 지금 쓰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화면으로 상혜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오. 아, 똑같다.
아,
나랑 목소리도 똑같아. 얼굴도 똑같아.
처음으로 서로의 눈을 보며 대화를 나눠본 가족들. 떨어져 지낸 사십사 년 동안 묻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쏟아지는 건 눈물뿐입니다.
아, 세상에. 어.
훌쩍 자란 딸을 가만히 보던 엄마의 첫마디는
상혜야, 상혜야. 아유, 보고 싶었어.
아.
I was told that I was abandoned at Saint Vincent's Hospital and that I was very sick.
아 병원에. 어.
So I never knew that I had family. I never knew that I had um, a sister, let alone a twin sister. I, it's just so hard to believe.
아.
And then that my birth mother is still alive. I'm just so happy, but I'm also still in shock.
자신이 버려진 줄 알았다는 상혜 씨.
우리는 너 절대 버린 거 아니야. 너 항상 찾고 있었어.
상혜야, 빨리 보고 싶다. 빨리 좀 왔으면 좋겠다.
I want to meet.
이제 테레비로 나오더라고 딸이. 근데 처음엔 테레비로 나오니까 실감이 안 나. 실제 만나는 것 같, 만나면 진짜 끌어안고 서로 진짜 어, 반가워서 저기 할 텐데 테레비로 나오니까.